안녕하세요, 빠맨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I'm on Observation Duty 2 신작이죠. 제가 전에 생방에서 진행도 했었고 유튜브에 업로드도 했었는데 이번에 바로 오늘 따끈따끈하게 신작이 나왔습니다. 플레이 방식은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1과 다른 점은 무려 흑백에서 컬러로 업데이트가 됐어요. 아, 맞아. 이거 스테이지랑 레벨이 있었지? 근데 지금 처음 하는 거라 선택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나 봐요. 이게 지금 카메라야. 지금 잘 보세요. 여기서 뭐가 하나씩 바뀌어. 틀린그림 찾는 거거든. 이렇게 움직이는 거, 뭔 소리야? Hello, welcome. Tutorial인가요? 아, 그런가 봐. 여기 skip하는 게 있어. 얘는 달라진 점이 아니야. Bye bye. Good luck. 쓰잘데기 없는 걸 추가하셨네요. 그래픽 좋은데요. 그쵸? 유니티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뭔가 카메라 화면 같네? 이제 화장실도 되게 커졌다. 그치? 우리가 꼼꼼하게 봐야 돼요. 아, 바깥에? 맞아. 바깥에 보는 거 있었어. 이제 바뀐다면 이런 데서 바뀌겠지? 그치? 차고도 봐야 되고요. 자동차 BMW인가요? 이번에 사건 사고 터졌던데. 뭐야, 방이 왜 이렇게 많아요? 방이 너무 많은데? 뭐야, 아직도 한 바퀴를 못 돌았네? 또 있네? 이제 한 바퀴 돌았다. 야, 너무 많은데요. 이거지? 이거 열렸지? 딱 걸렸어. 여기 어디야, 근데? 여기가 어디인데? 어? 뭐야, 이거? 아, 여기 있구나. Door opening. 봐봐. 이게 맞추면은 뭐가 뜰 거야. 이거 열린 거. 이게 보내는데 시간이 걸려요. 뭐야? 맞았네, 맞았네. 그치? 와, 맞았다. 점점점. 아니, 감탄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세요. 이거 없었지? 이게 무슨 뇌인지 콩인지 칠면조인지. 이거 원래 있었어요? 왜? 나 지금 너무 많이 못 찾고 있대.
이러다 죽겠는데? 이거 원래 있었어요? 그쵸? 없었던 것 같죠? Dining room. 어디 보자. 추가됐다. 이거. 근데 지금 틀린 거 하나 두 개가 아니라는데? 큰일 났어, 우리. 일단 첫 시도지만. 맞아? 맞다. 이거 봐, 없어졌어. 아, 진짜 여기 위에서 뭐 추가되면은 힘들다. 창문에 빛? 뭐야? 네, 끝났습니다. <laughs> 죽었어요. 화장실? 괜찮아. 이거는 첫 시도니까. 자, 여러분들 분발하세요. 정원에 여기요? 야드? 의자가 움직였다고? 여기 정원 맞죠? Yard. Outside. Object movement. 어디 보자. 맞았다. 좋습니다. 뭐야? 아, 이거 <laughs> 마우스 커서구나. 뭐가 생긴 줄 알았는데 이거 마우스 커서였어요. 저기 스페어 타이어 여기 있었나요? 스페어 타이어. 왜? 시끄러워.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스터디. 스터디. 서재인가? 스터디가? 잠깐만, 여기 있네. 이거 추락했어요. 이거 뭐라고 그래야 돼? 움직였다고 봐야 되나? 2시, 새벽 2시. 지금 또 많이 못 찾고 있나봐. 이거 맞았다. 움직인 거네. 떨어진 거네. 오케이. 이게 켜졌다 이거죠. 아. 뭐야. 9개 중에서 5개, 4개를 못 찾았다. 그렇죠? 어렵죠? 이게 보다 보면은 우리가 이 그림을 도대체 어떻게 찾아? 근데 보다 보면은 이게 외워져. 우리 머릿속에. 아마 오늘 밤 주무실 때 이게 꿈에 나올 수도 있어요. 꿈의 배경이 이 집일 수도 있지. 그 정도로 각인이 될 겁니다. 이게 컬러가 됐다고 좀 더 찾기 쉬워질 거라고 생각했던 이 게임 시작 전에 했던 생각은 정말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었네요. 허황된 꿈이었습니다. 더 쉬워진 점은 하나도 없고 <laughs> 이게 오히려 더 어려워진 것 같은데? 너무 내가 챙겨봐야 되는 물건들, 가구들 되게 많아요. 너무 많아. 그래서 내가 이게 아, 깜짝이야. 야, 이거 최단 시간이다. 4개를 못 찾았어. 여기도 이것도 그림 바뀌었네. 아, 빨리 와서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이제 슬슬 눈에 보이죠? 여러분들도 많이 찾고 계시고. 이런 그림 없었어. 여기 대머리가 지금 쳐다보고 있잖아. 살짝 움직인 것 같으면 반칙 아니에요? 설령 움직였다고 해도 살짝 움직였으면은 진짜 야비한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사라진 거야? 그럼 움직여... 이거 뭐야? 이건 귀신인가? 이게 귀신인가? 근데 귀신이 많이 허접한데? 나 쳐다본다. 귀신 맞나봐요. 쳐다보지 않을게요. 귀신을 쳐다봐서 좋을 게 없거든요. 근데 방금 그 방이 뭐였어요? 여기가 living room. 자, 잠깐만. living room부터 할게. 조금 귀신이 맞겠지? 사람은 아니잖아, 그치? 카메라가 갑자기 하나가 나갈 수도 있거든. 뭐요? 저 뭐요? Kitchen. 잠깐만요. 쟤 뭔데? 저 뭐야? 침입자인가? 이게 뭐야? 심연이 없어요. 이번에는 abyss 뭐 어쩌고저쩌고 그 홀이 없네. 화장실 변기의 그림자? 저 침입자인가봐. 이거 문도 열렸어요. 여기 난리 났네. 잘 본다고 보는데 왜 안 보일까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계속 죽고 있죠. <laughs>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같이 못 찾고 있으니까 이게 자꾸 죽는 거잖아. 이게 나 혼자서 플레이하고 있으면, 내가 채팅창을 안 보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우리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러분 혼자서만, 개인적으로 혼자서만 못 찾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 같이 못 찾고 있는 거예요. 이거 원래 시계 방향으로 돌았어요? 원래 이쪽으로 돌았던 거 아닌가요? 이것도 기분 탓입니까? 나왔다! 이게 마네킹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더라고. 저게 침입자도 귀신도 아니고요. 이거더라. 응? 야, 우리 새벽 4시야. 이거 좀만 더 하면 깹니다. 집중하세요. 빨리. 지금 집에 있는 뭐 박카스 이런 거 빨리 마셔. 카페인 투입해요. 마치 데바데 옛날 루인, 어? 옛날 루인, 그때 그 시절 루인 있을 때 발전기 수리하는 것처럼 집중하세요. 아니, 아니야. 깼으면 좋겠지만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요. 그렇게 아쉬운 채팅을 치지 마시고 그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챙겨보세요.
지금 모두가 같은 상황입니다. 저도 잘 모르겠단 말이에요. 뭐야? Wow, wow, wow. 뭐야? 뭐야? 신고가 안 돼요. 아이씨. 이게 뭔데? 이건가? 카메라가 안 돌아가. 아, 징그러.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침입자, 침입자. 아, 5시에 끝나는 게 아닌가 봐. 6시까지인가 봐. 자, 다시 집중. 긴장의 끈을 잠시 놓으셨던 시청자분들, 다시 그 끈을 붙잡으세요. 5시에 끝나는 게 아니네요. 6시입니다. 다시 집중하세요. 눈이 아파요? 눈 마사지 하세요. 오랜만에. 전에 이 게임 1 그때도 눈이 아프다, 눈이 침침하다, 헛게 보인다 많은 의견이 있었습니다. 잠깐 10초 동안 눈 마사지 하세요. 눈을 감고 양손을 비비신 다음에 따뜻해진 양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10초 동안 대고 계시면은 그게 바로 눈 마사지입니다. 이거 다 원래 있었습니다. 10초 나다 싶으면은 이거 움직인다. 나다 싶으면은 눈 마사지 하세요. 자, 40분 남았습니다. 다 깼어요. 끝이 보입니다. 나다 싶으면은 빨리 10초씩 교대로 동시에 눈 마사지 하시면 안 돼요. 뭔 말인 줄 아시죠? 저 눈 마사지 하겠습니다. 채팅 치고 눈 마사지 하세요. 동시에 2명 이상 눈 마사지 해버리면 이거 못 깬다. 선착순입니다. 나다 싶으면은 저 눈 마사지 하겠습니다. 채팅 치고 10초 그 다음 똑같이 순번 받아가지고 눈 마사지 하세요. 2명, 3명 이상이 동시에 눈 마사지 해버리면 이거 못 깨요. 지금 30분 남았는데 추가됐다. 자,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집중하세요. 지금 눈 마사지 교대로 하고 계신 거 맞죠? 그냥 문 열렸다. 크크크 크크크만 치고 교대 안 하고 그렇게 무단으로 눈 마사지 하다가 걸리면은 큰일 납니다. 제가 강력한 조치를 취할 거예요. 몰래 눈 마사지 하다가 걸리면은 제재 받아요. 조심하세요. 오케이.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자, 6분, 거의 뭐 5분 남았죠? 초집중, 초집중. 각성하세요. 빰, 빠밤, 빰. 서재 책장 맨 왼쪽 아래. 서재 책장 맨 왼쪽 아래. 이거 원래 있었고 이쪽은 원래 빈 공간이었습니다. 둠, 두둠, 케찹통 커졌어요. 야! 아, 케찹통 신고만 했으면 만점인데. 우리 딱 하나 못 찾았는데. 아, 케찹통 신고만 했으면 만점인데 아깝다. 그치? 자, 오늘 플레이 해봤던 시청자와 함께하는 재밌는 틀린그림 찾기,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만점에 도전할 수 있을지 그건 제가 다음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컬러로 바뀌어서 좀 더 쉬워질 줄 알았는데 난이도가 더 올라갔네요. 뭐 아무튼 잘 봤고요. 잘 봤습니다.